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용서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없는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의 갈 길 인도하네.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주여 오늘 또 부어주시옵소서. 부어주시옵소서. 더 강력하게 주님 오늘 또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만져주시옵소서. 주여 부으시옵소서. 더 강력하게
사랑의 주의 갈 길 인도하네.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더 주님 부으시옵소서. 더 주님 강력하게 만지시옵소서. 주여 강력하게 오늘 또 부어주시옵소서. 부으시옵소서. 더 강력하게 주님 이 시간 주여 강력하게 능력의 불로 권능의 불로 은사의 불로 은혜의 불로 성령 충만의 불로 이라라카라리아 오이아라리아라바샤리아라리아 성령님 강력하게 만지시옵소서. 불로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성령 부으시옵소서. 뜨거운
전혀 없네. 사랑의 주의 갈 길 인도하네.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하나님
리아라리아라바 샨다라리아라바스. 주여 더 강력하게 만드시옵소서. 더 강력하게 주님 부으시옵소서. 부으시옵소서. 오이야라리야라리야라바 샨다라리야라바스. 주님 더 강력하게 만드시옵소서. 부으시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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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 주여 더 강력하게 부으시옵소서. 더 만져주시옵소서. 더 강력하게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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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며 주의 사랑 참 기쁨 오야라리야라리야라바샨다라리야라 오야라리야라바샨다라리야라 칸다리야 며 살리 살아계신 신주 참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그 언젠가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주여 더 강력하게 만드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강력하게 주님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또 충만 충만 더 부으시옵소서. 권능의 불로 능력의 불로 권능의 불로 은사의 불로 은혜의 불로 치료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 충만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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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오야라카라카라바샨다라리아라바스 오야라리아라리아라리아라리아라리아라바샨다라리아라바카라바스 오야라리아라리아라바샨다라리아라바카라바샨다라리아카이다라바스. 오 주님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제가 얼마 전에 신문을 보니까 아이, 저 아프리카에 있는 에티오피아라고 하는 나라가 기독교 복음화율이 구십삼 퍼센트. 아이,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이 엄청난 이 마지막 때 이제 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데, 자, 그 아프리카 에티오피아 그런 나라는 어떻게 세워졌느냐 하면은 성경에 보면 이 솔로몬 왕이 그 시바 여왕이 솔로몬 왕을 찾아와서 많은 예물을 드리면서 그 솔로몬 왕에게 그만 혼팍 빠져가지고 <laughs> 그래가 사랑을 해가지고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세운 나라가 바로 에티오피아라는 나라예요. 그리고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은 누가 갔다고 했어요? 광야에 빌립 집사님이 이렇게 에티오피아 내시가 그 재무장관이 이제 이 뱅거를 타고 가는데 이 빌립 집사님을 이렇게 보내가지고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을. 그때 복음을 전했단 말이에요. 그 내시에게. 그래서 그때 복음이 들어갔는데 그 에티오피아 나라는 여러분 그렇게 폭발적인 부흥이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은 그런, 예? 복음이 땅에 심겨진 역사가 있지만은 그래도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에서 복음 예수를 믿으려고 하니까 핍박을 받아가지고 세 명 남았대. 세 명. 세 명. 그래 그 세 명도 핍박을 받아가지고 다 순교했는데 그래도 거기서 어째 그 복음이 복음은 살아있는 생명체다 이 말이에요. 그 복음은 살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땅을 다 순교를 하고 돌아갔는데도 보세요. 근대 와가지고 그들이 순교를 하고 있는데 폭발적인 복음의 씨앗이 들어가서 거기에서 복음이, 예? 폭발적으로 생명력으로 살아나서 부흥이 일어났는데 이 에티오피아라는 나라가 우리 세계 지구상에서 제일 지금 폭발적인 부흥이 일어나는 나라가 됐고, 응? 최고 예수를 잘 믿는 나라가 됐어요. 이 에티오피아라는 나라는 여러분 굉장히 못 사는 나라예요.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인데 선교사를 갖다가 엄청나게 지금 세상에 여러분 파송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대한민국도 다시 한번 그런 회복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대한민국은 마지막 때 하나님이 쓰시기에 세우신 나라예요.
아멘.
얼마나 이 나라에 복음이 들어와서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제일 예수 잘 믿는 나라가 돼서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을 얼마나 복을 많이 주셨어요. 얼마나 이 나라를 기름 부어서 하나님 축복해 주셨는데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큰 위험 상태에 있단 말이에요. 물론 하나님 섭리와 계획에 있겠지만 이 나라가 이 마지막 때에 주여 하나님 그리스도기를 남긴 이 대한민국 하나님 크게 다시 한번 부흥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만방에 하나님 선교국가로 제사장의 나라, 열방을 이끌어갈 영적 지도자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팔백오십칠 년 스물다섯 살의 젊은 영국 선교사가 중국에 들어가서 기독교 복음을 이렇게 증거를 했어요. 그는 거기 들어가서 이 문화적인 갈등과 불신과 핍박을 이기고 중국에서 가장 깊은 땅에 들어가서 복음을 증거한 선교사로 역사에 남았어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 그 유명한 허드슨 테일러 목사님. 자, 어느 날 누군가가 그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 어려움 중에 중국 선교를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까? 이 허드슨 테일러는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음악이 끝난 뒤 피아노를 조율하, 조율하지는 않습니다. 피아노는 늘 연주하기 전에 조율하지요. 그래 이야기를 했어요. 마찬가지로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영혼을 조율하는 것이 뭐예요? 바로 그것이 예배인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이 몇 주에 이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공부하고 얼마나 예배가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하나님 오늘 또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는 것을 믿고 우리는 예배 최고의 최선의 예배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한번 읽어보십시다. 어, 다시 한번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일 절부터 팔 절을 합독해서 읽으십시다. 시작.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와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가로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 가로되 할렐루야 하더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가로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무론 대소다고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리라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도 같고 맑은 물소리도 같고 큰 뇌성도 같아서 가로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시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은 지금 바뀐 게 <laughs> 성경을 읽고 있는데 저는 안, 안 바뀌는 읽었는데 어찌 그리 정확하게 같이 읽어요. <laughs> 신기한 일이네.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이 본문 바벨론 심판이 있은 후 하늘에서 감사 예배를 드리는 장면이 오늘 기록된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을 찬양할 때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단어가 오늘 여기 적혀 있는데 일 절, 삼 절, 육, 사 절, 육 절에 적혀 있어요. 제일 많이 적혀 있는 것이 뭐예요? 이 예배에 제일 많이 적혀 있는 단어가 뭐예요? 예? 여기 보니까 일 절, 삼 절, 사 절, 육 절에 적혀 있는데 제일 할렐루야. <laughs> 잘 찾으셨네. 할렐루야다 이 말이. 할렐루야는 무슨 뜻이에요? 어, 천국 방언이라고 했고 하나님을 맞아 하나님을 찬양하자. 그래서 이렇게 즉 예배에서 빠져서 안 될 요소가 뭐예요? 예? 시편 육십육 편 사 절에 보면은 자 여기도 나와 있는데 하나님 앞에 찬양이라는 거예요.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 앞에 찬양.
아멘.
아멘. 우리가 찬양하는 거 참 진짜 정성들을 드려야 되겠죠. 하나님을, 하나님이 찬양을 그 예배에 그렇게 기뻐 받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기적이 일어났어요. 저번 주에 우리가 우리 지금 이 찬양하는 거를 이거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데 아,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셔서 거기에 복음이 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찬양을 듣고 변화되고 은혜를 받게 해달라고 성령의 기름 부음이 강력하게 나오니까 하나님 역사해 주시라 그래 기도를 했더만 어이 이번 주일에 가난한 시인의 기도 그것이 정상에 올라가 버렸어.
아멘. 아멘.
할렐루야. 박수라 하나님. 기적이에요, 기적. 와, 어떤 일이 이렇게 일어날 수 있어요?
아멘.
수많은 큰 교회에서 큰 멋진 뭐예요? 온갖 악기를 가지고 다 해서 찬양하는 그 찬양도 제끼버리고, 응? 수많은 단체들이 줄을 서가 있는 거기에서 어떻게 해서 우리는 이 작은 반죽이 뭐 우리 여자들이 가지고 쓰는 할머니들이 부르는 이 찬양이 어떻게 그렇게 해서 여러분 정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